푸르메어린이 꿈동화. 하윤이의 꿈 스케치북. 글 김하윤, 그림 김정은. 나는 초등학교 1학년 김하윤이에요. 무지개를 좋아하고 뽀로로 인형 소꿉놀이를 잘해요. 밤에는 뽀로로를 꼭 안아서 뽀로로가 행복하게 잠들게 해주죠. 나 너무 잘하죠? 우리가 크면 소방관, 사육사, 수의사, 요리사, 바리스타, 미용사, 플로리스트처럼 다양한 꿈을 가질 수 있대요. 그 중에서 내 마음을 반짝이게 하는 꿈은 사육사예요. 왜냐하면 토끼나 기린, 원숭이, 돌고래를 돌봐주고 싶거든요. 내가 동물을 꼭 안아주면 얼마나 좋아할까요? 사육사가 되면 신나게 놀아주고 맛있는 먹이도 주고 아플 땐 병원도 데려가 줄 거예요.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주고 칭찬도 많이 해줄 거예요. 그걸 뭐라고 하죠? 아, 훈련. 훈련을 잘해서 동물들이 잘 지내면 동물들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할 것 같아요. 훈련을 하다 보면 동물이 울기도 한대요. 아프기도 하겠지만 섭섭할 것 같아요. 내 마음을 몰라주니까요. 그땐 사이좋게 놀면서 더 많이 칭찬해줄 거예요. 내가 동물들을 돌볼 때 할 수 있어 하고 격려해주면 동물들은 힘이 날 거예요. 내가 잘 돌본 거니까 나도 잘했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. 생각만 해도 신이 나요. 나는 커서 사육사가 될 거예요. 사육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동물을 믿고 사랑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. 푸르메 병원을 다니면서 그 마음을 배우고 채워서 동물들에게 나누어주는 좋은 사육사가 될게요. 하윤이 꿈도 지켜봐 주세요.